박영호의 영성시 32번째 가장 복된 삶, 가장 복된 삶을 낭독하겠습니다. 가장 복된 삶. 하느님께 말씀 사례는 기도의 삶이 가장 복된 삶. 떵떵거리며 사는 삶, 언짢은 삶, 하느님께서 싫어해. 임께서는 얼라로 솟나 말씀 사례는 일을 가장 기뻐해. 예수님 본받아 슬기와 사랑의 말씀으로 기도를 하리. 하느님께 사랜 말씀 사람들에게 베푸니 풍성한 은혜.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깨달아 하느님 아들들이. 뼈에 사무치는 가난에 한숨 짓고 죽을 고비도 넘겨야. 모닥불 붙는 듯한 모욕에 눈물을 삼키는 억울함도 또한 내 목숨보다 소중한 일을 잃어버리는 아픔도 겪고 나서야 마음속에 하늘나라 문이 뚫리고 하느님 말씀 샘솟아 끔찍한 불행마저 하느님께서 일깨우는 사랑의 손길. 화복이 따로 없으니 길흉인들 있으랴. 나날이 복된 삶. 하느님께 말씀 사례는 기도의 삶이 가장 복된 삶. 으스대면서 사는 삶, 언짢은 삶, 하느님께서 멀리해. 임께서는 죄나를 버리고 말씀 받는 일을 가장 사랑해. 붓다님 본받아 슬기와 사랑의 말씀으로 명상을 하리. 하느님께 받은 말씀 형제들에게 베푸니 넘치는 은총. 영원한 생명 얼라를 깨달아 하느님 아들들이. 2008년 2월 10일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